가루를 넣을 거예요.
표고는 아무도 안 썼어.
초, 초급 쿠키는 좀
저는 길이 했어요.
어?
맛있어?
길이?
응.
난 숟갈 두 개 먹을 거야.
아직 못 먹었어요.
친구랑 가서 먹게?
네, 저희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은
네.
네.
우드 카빙도 두 번이고 그램도 두 번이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따로 해요. 이거 키트로 드려서 이거는 삼십 일까지만 오시고.
아, 정산 오일장이요?
네. 그러고 저 여기서
아, 끈적끈적해.
<laughs> 그 버터를 좀 많이 하셔서 그렇대요.
어우.
부드럽게 먹으라고.
너무 딱딱해지더라고요.
음.
아하.
그래서 버터를 좀 많이 넣었어요.
아.
그게 원래 얼굴이랑 그 한 세트거든요?
우왕.
그렇게 하, 어, 맘대로 하세요.
응. 아, 이렇게 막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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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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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이거 다 소리 들어가는데.
아, 아.
오디오 빼주세요.
네.
부끄러워요.
우왕.
이히.
아니면.
소리 못 쓰게 막 이상한 소리네. 우후. 호우.
아, 저 곰돌이 왜 이렇게 가난해 보이지?
왜?
<laughs> 초록색이라 그런가?
이거 곰돌이 얼굴 찌그러지는데? 와.
그 막걸리 한 날도 트와이스 노래 계속 나와가지고.
여, 여름이라서 <laughs> 시원한 노래가 듣고 싶었나 봐요.
제가 팬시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진짜 맨날 들어요.
상큼한 노래 좋아하시는구나.
맞아요.
자, 준비. 국물 있고요.
내 아빠가 무슨 진짜 택배처럼 포장을 엄청 잘해준 거야.
카메라 소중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버지가?
응. 그런가 봐. 아, 감동했어.
사주셔야 될 것 같아.
아니, 그건 안 해.
절대 카페트 던지면서 못 올라오게 수성하고.
귀엽네.
술 또 먹네. 아이고.
음. 냉천골. 아, 저거 빨간색으로 썼으면 졸라 무서웠겠다.
음.
어, 소리가 들린다.
들린다.
삼, 이, 일, 영.
이게 삼십육 번 국도였거든.
아,
국도였는데 그 국도가 저 너머로.
네. 똑같을 텐데. <laughs> 칠! 아, 무인도 갈 거잖아.
일단요.
아, 맞다. 아, 뭐, 아.
이십만 원 받으시고요.
아싸. 난 돈이 좋아. <laughs>
자, 저는 어디 여행을 갈까요? 마닐라, 마닐라 얼마죠?
마닐라요, 마닐라.
헐값이요.
이만 원이요.
시드니죠? 시드니 사야죠. 시드니 빌딩으로 제가 호텔로 지을까?
오케이.
백만 원 내고 그냥 호텔로 지을게요. 뭐 백만 원쯤이야 뭐.
호텔이 없는 것 같은데 왜?
호텔 이거 제가 하나 떼면 돼요. 시드니.
뭐 트- 트럼프세요?
누구,
트럼프 새끼입니까? 육 더블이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이거 우주여행 갑니다. 제 돈이라 돈 안 내도 돼요. 이거 이거 빌딩 어디서 온 거야? 마드리드에서 온 건가?
아닌 것 같은데.
뭐, 본인 거니까.
나 마드리드 안 샀는데.
뭐, 하와이에서 온 건가? 어디 이거 빌딩 어디서 왔지? 파리인가?
파리.
파리 없잖아.
아, 파리 샀죠, 아까.
이거 없어.
아, 파리 아니야, 여기 파리.
아니야? 어, 뭐, 어디 갔냐?
뭐 이거 어디서 왔어? 하와이 아니잖아.
아이, 아무도 없네.
마드리드.
뉴욕도 아니고.
뭐야? 기억 못하면 매각하죠.
런던.
그냥 내가
알았어. 여러분들이 걸려야 되니까 저는 부산을 사도록 할게요.
<laughs> 여러분들이 걸려는.
이제 부산이 오십만 원인데 제가 삼십만 원만 내고 살게요.
와, 방금 사탄 실직했대요.
한 바퀴 돌았으니까.
아, 씨.
그러면 다음 누구신가요? 네. 아이고, 이거 여기서 제 땅, 제 땅, 제 땅, 제 땅, 제 땅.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시드니. 시드니 제 건가요?
아, 맞다.
맞네요.
시드니다. 그냥 망했네요.
시드니. 시드니 호텔이니까 백십만 원인데 이거 나라 마닐라에다 이거 받는 걸로 한번 봐드릴게요.
와.
아까 그 한 번씩 봐드린 거예요. 이제 자비는 없어요.
네, 이제 아홉 시. 아빠 장기자랑 할게요.
일단 하와이, 하와이인가요? 이거?
원래 아이.
갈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여섯 칸에 일단 옮겨놨어요.
아, 안 걸렸네. 왜요?
일단 해보세요.
<laughs> 일곱.
칠.
오, 살았어, 살았어. 바퀴 살았어.
살았어. 아, 짜증나.
제 거 걸리면 돈 계산해 주시는 분 시급 백만 원. 가빈아 좋아하지 마. 너 일 대일로 발려 어차피.
안 발려요, 저. 합니다. 아씨. 없어?
어, 없어.
아.
아!
함, 합니까?
아깝다.
없잖아!
와, 잘하는데.
그니까 미쳤나봐. <laughs> 어, 어, 가져가요.
왜?
아, 그냥 그런 게 있어요.
별, 별일 아니야?
<laughs> 그런 게 있어.
아,
<laughs> 별일 아니야?
<laughs> 그냥 넘어가. 아!
좋아. 공격 성공.
아, 진짜 개 아파.
공격 성공. 동현아 집중하자. 집중 집중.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하자.
하!
하자. 아, 아 조용히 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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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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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개 짜증나.
아!
얼굴 개 빨개졌어.
왜 못 누르겠지? 왜, 왜, 왜 뭐가 문제야? 네, 눌러. 그냥 눌러. 내가 get, get, ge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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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왜 안 되냐고. 누르잖아. 미친놈. 아, 왜 안 되지? 분명히 눌렀는데 내가 반응이 느린가? 왜, 왜 느리지? 좀, 좀 더
느려.
느리니까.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부딪히는 비트 위에 나그네 누구보다 빠르게 밟고 쪽에 아무도 모르게 누구랑 대면했을 때 또 다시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웠었네.
닥쳐요.
느려.
아, 내가, 내가 이 지는 이유를 알았어. 얘가 흩뿌려놔.
아니에요.
핑계야.
핑계예요. 저 사람이 제일 웃겨. 아우, 너무
와,
좋아. 공격 성공.
아파.
이제, 이제 늦더라도 공격한다.
그냥 때리려고 하는.
늦더라도 존나 세게 때려서 팔 부러뜨린 다음에 내가 이겨야겠다.
아, 개 아파. 어, 내놔. 아, <laughs> 다 줘요? 아, 다. 아, 뭐 하냐고.
어, 이제 뭐 할까?
약간 지금 도박패인 것 같은데.
야, 난 백 판에서 한 판 졌다. 어?
근데 이렇게 화를 내냐고. <laughs> 한 판 쪄놓고 왜 이렇게 화내는데?
아니야, 아직 안 깜깜하잖아.
아니, 거기 시간.
예약해야 돼?
아니, 예약은 안 해도 되는데. 가는데 이십 분 걸리죠.
어,
못 갈 것 같아. 지금 몇 시야? 시간 많은데 뭐. 내일 가든가.